안녕하세요. 같이 인사할까요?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예, 할렐루야. 파이썬으로 배우는 데이터 구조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요. 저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에 우리가 다룰 제목은요, Merge Sort입니다. Merge Sort는 sorting 중에서 상당히 오래된 알고리즘이에요. 컴퓨터가 개발된 초창기에 개발된 아주 오래된 sorting 알고리즘인데 너무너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아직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 살펴보면 Merge Sort, Big O n log n sorting 알고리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빠른 거죠. Sorting 이거보다 빠를 수 없습니다. Time complexity가 같을지라도 어떤 건 빠르고 어떤 건 좀 느리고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insertion sort하고 bubble sort. Insertion sort가 bubble sort보다 좀 빨라요. Time complexity는 똑같지만 마찬가지입니다. Merge sort는 상당히 오래된 알고리즘인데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Stable sort 중에 하나입니다. 나중에 이 stable에 관해서도 우리 함께 얘기할 건데요. Stable sort의 대표적인 겁니다. 여기 divide and conquer 알고리즘이라고 나와 있죠. 우리 이미 divide conquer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익숙할 것 같아요. Binary search 같은 게 divide conquer 알고리즘 중에 하나입니다. 큰 문제를 잘라서 divide에서 도전해보는, 좀 더 작은 문제로 만들고 작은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큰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Recursive한 알고리즘이죠. 물론 iteration으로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 사진에 보듯이 아주 유명하신 분, 컴퓨터를 처음 발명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본 뉴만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컴퓨터 구조가 다 본 뉴만 컴퓨터라고 이야기하죠. First General Purpose Computer and its Inventor. 이분이 처음으로 Merge Sort 알고리즘을 컴퓨터에 돌렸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Still running.
여기 알고리즘은 간단해요. Divide array into two halves. Array가 있으면 둘로 나누라는 거죠. 그래서 둘로 나눕니다. 그래서 왼쪽을 sorting 하고요. 오른쪽을 sorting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에 merge 하면 된다는 거예요. 코끼리를 어떻게 냉장고에 집어넣습니까? 냉장고 문을 연다, 코끼리를 넣는다, 문을 닫는다. 뭐 이런 식입니다. Recursively sort each half. 반반씩 다시 sorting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sorting된, 이미 반 sorting했고 반 sorting했으니 이거를 merge하면 온전한 sorting이 된다는 이론입니다. 근데 그게 사실이에요. 이게 작용이 됩니다. 계속 둘씩 나눠가는 거예요. 우리 여기서 둘 나눴죠? 그 다음에 또 둘로 나누고, 그 다음에 또 둘로 나누고, 그 다음에 또 둘로 나눠요. 이거 sorting하는 건 쉽잖아요. 그 다음에 이것도 둘이 sorting하는 거 쉽잖아요. 이거 sorting하는 거 쉽잖아요. 이거 sorting하는 거 쉽잖아요. 그 다음에 merge 하는 겁니다. 두 개씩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네 개씩 하고, 네 개씩 한 다음에 뭐 여덟 개씩 하고, 이런 식으로 merge 하는 sorting입니다. 처음에는 다 둘로 나눠요. 그 다음에 맨 끝에 가서 두 개씩 합하면서 올라옵니다. 우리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있습니다. Given two sorted subarrays. 이게 array예요. 양쪽에 두 array가 있잖아요. 이 sorting 된 array를 merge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operation입니다. 둘로 나누는 거는 상당히 쉽습니다. 우리 recursive call 한 번만 하면 다 둘로 나눠져요. 그거를 받아서 merge 하는 게 중요한 프로세스입니다. 그래서 일단 merge function부터 먼저 우리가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는 split 하는 거, divide 하는 거는 그냥 한번 call 하면은 다 <laughs> divide가 됩니다. 예, 여기 sorted array죠. 이게 당연히 sorted array입니다. 예, sorted 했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left half, right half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mid가 있고 그 다음 거는 mid plus 일이 되겠죠. 여기 low가 있고 high가 있습니다. 두 개의 array를 두 개의 left half와 right half를 갖다가 merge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는 우리가 보조 메모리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 이미 sort된 array를 카피를 해옵니다. 카피하면 aux 보조 array가 되는 거죠. 이런 left half와 right half를 카피해서 저장을 해둡니다. 그리고 여기서 sorting을 하는 것을 갖다가 원래 메모리에다 갖다 덮어 쓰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i가 있고요. Indexing을 합니다. j가 있고요. i가 올라가고 j가 올라갑니다. Traversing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작은 거를 어디다 올립니까? 여기 우리가 만들어내고자 하는 sorted array에다가 갖다가 집어넣되 ij를 증가시키면서 더 작은 것을, 이거 우리가 ascending order로 sorting 한다 그러면 더 작은 것을 갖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k를 increment 하면 됩니다. 근데 이 코딩이 좀 까다로워요. 여러분들 잘 보시고 요거를 코딩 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죠? 근데 먼저 어떻게 이런 알고리즘이 돌아가는지 이해한 다음에 코딩을 해야죠. 그러면은 확실히 우리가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I, J를 먼저 비교합니다. 비교해서 작은 것, ascending order니까요. 작은 것을 위에다가 올리고요. 현재 K의 위치에, 그러니까 S of K죠. K에다가 저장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K는 increment 하고 있으면 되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I하고 J가 있는데 서로 비교해 보니까 A가 더 작잖아요. 그러니까 A가 먼저 올라가겠죠. 그럼 A 올리고 그 다음에 J는 플러스 플러스 하는 거예요. 되겠죠? 해보겠습니다. I와 J가 있습니다. 두 개를 비교해서 A가 작으니까 A를 여기다 올리고 K는 K 플러스 플러스가 됩니다. 그쵸? K가 플러스 플러스 해서 이쪽에 와 있죠. 그러면 J는 또 플러스 플러스해서 이쪽에 와 있습니다. I와 J를 또 비교합니다. C가 작죠? 그러니까 J는 플러스 플러스 하고 J에 있던 C는 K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K는 하나 증가합니다. 이런 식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I와 J가 같습니다. 이로 값이 같으니까 그때는 어느 거나 집어넣어도 좋지만 I에 있는 것을 먼저 넣은다고 가정합니다. 그럼 항상 consistent하게 같을 때는 왼쪽에 있는 걸 먼저 올린다. 뭐 이런 알고리즘을 set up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를 올리고 그 다음에 I가 증가하겠죠? 그 다음에 K도 증가하죠. 그 다음에 또 I, J를 비교합니다. 똑같이 이죠. 그럴 땐 또 I를 증가시키고 K도 증가시킵니다. 이가 올라가고 K도 증가하고 또 지이를 비교합니다. J에 있는 이가 작으니까 이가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K는 여기 오고 여기 이가 되고 J는 증가하고 뭐 이런 식으로 반복합니다. J가 증가하고 K는 하나 증가해서 이쪽에 와 있습니다. 또 G하고 R, I, J를 비교하니까 G가 올라가겠죠. G를 다시 저장합니다. 카피해 옵니다. K는 또 증가하고요. 또 I도 증가하고요.
또 i와 j를 비교합니다. M이 더 작으니까 m이 올라가겠죠? M이 올라가고 k는 또 증가하고 i도 증가하고, 그 다음에 i와 j가 r로 같습니다. 그렇지만 왼쪽에 있는 걸 항상 먼저 올리니까 i를 올리고 i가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left array는 끝난 거죠. 그래서 left array가 다 끝났으면, 소진됐으면 나머지 right array에 있는 모든 element는 위에다가 복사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R, R, K, K는 계속 증가하면서 다 복사했습니다. 이것이 merge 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겠죠? Indexing만 여러분들이 잘하면 merge를 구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sorted array가 나오겠습니다. 여기 이제 merge process를 보면요. Array is empty, has one element, it is sorted. 우리가 array를 갖다가 divide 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conquer 하는 겁니다. Divide 해서 하나가 됐을 때는 이미 sorting이 된 거죠. 그래서 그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 하나를 우리가 merge 합니다. 두 개의 element가 있을 땐 너무나 sorting하는 거 쉽겠죠. 그런 식으로 if it has two elements sorted by swapping 그런 겁니다. More than two elements 그러면은 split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more than two element 하면 계속 split 해나갑니다. 그리고 그 left half에 대해서 merge sort 하고요. Right half에 대해서 merge sort 하고요. 그 다음에 merge를 부르면 됩니다. 뭐 어려울 거 없을 것 같아요. 실제 여러분들 코딩을 보시면 너무나 간단한 코딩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볼 기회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array가 있으면 이것을 둘로 나누는 겁니다. Midpoint가 여기 되겠죠. Midpoint를 나누고 여기 또 네 개가 있네요. 그럼 또 midpoint로 나누고요. 여기 또 두 개씩 두 개씩 midpoint로 각각 나눕니다. 여기 오른쪽에도 마찬가지요. 똑같은 방법으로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merge 하면 됩니다. Merge해서 올라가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두 개를 merge해서 이거를 sorting하고요. 또 두 개를 merge해서 이거를 sorting하고 두 개를 merge해서 sorting하고 여기 하나 남았을 때는 그냥 sorting이 되어 있는 거고 하나와 여기 merge 된 거와 같이 이제 sorting을 합니다. Merge를 하는 거죠. 여기서 merge. 여기서도 merge가 일어나겠죠. 아, 여기 하나가 더 있네요. 여기서 먼저 merge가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두 개가 다시 merge해서 맨 밑에 가장 큰 array가 나타나겠습니다. Merge sort는 정말 그 merge process만 잘 이해하고 있으면요, 쉽게 우리가 구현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 간단한 split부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split 하는 거가 있으면 여기 array A length를 둘로 나누면 midpoint가 나오죠. 그러면 앞에부터 mid까지. 그러면 left side가 나오고요. mid부터 끝까지 하면은 right side가 나오는 겁니다. 카피하는 거죠. 리스트를 카피해서 이렇게 프린트 해봅니다. 그러면 이게 input이고요. 두 개의 리스트로 split 한 겁니다. Split 하는 건 아주 쉽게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Recursive하게 이 split도 부를 수가 있죠. 만약에 길이가 이보다 크면 split 해라. 일이 아니면 split 해라. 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Merge process 코드입니다. 아까 제가 dynamic하게 merge하는 프로세스를 보여드렸잖아요. 그 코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input이 들어오면 이걸 이렇게 merge하는, 근데 그 input은 이미 sorted 된 리스트이어야 합니다. 근데 이거는 아직 sort가 안 된 거죠. 그러니까 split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코딩할 때 하나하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Split 먼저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merge를 먼저 해보는 겁니다. 여기. 이게 두 개의 sorted list가 있다 그러면 이걸 두 개를 merge 해보는 거예요. 이 merge function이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아웃풋이 나왔습니다. Merge function이 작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여러 번 테스트를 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merge sort를 살펴보면요. 여기 메인에서 우리가 merge sort를 부릅니다. 호출합니다. Before, after A를 프린트 해보고요. 그 merge sort 안에서는 길이가 일보다 크면 그리고 element가 두 개 이상이면은 뭐예요? Split 하는 거죠. Split 해서 그 다음에 sort 하는 거예요. 두 개 이상이면 계속 merge sort를 부르고 merge sort에서 recursive 하게 둘로 나누고 여기 복사를 합니다. 카피. 그리고 다시 여기서 merge 하는 거죠. 왼쪽과 오른쪽을 merge해서 A를 return 해주는 거죠. 그럼 또 A를 살펴보고 이게 일보다 크면 또 나눠서 sorting을 합니다. 이것을 반복적으로 하면 됩니다. 결국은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Recursive하게 merge를 하는 방법이죠. 여러분들이 한번 실제적으로 숫자를 집어넣고요. Print statement도 중간중간에 넣어서 어떻게 merge가 되는지 스스로 체크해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건 여러분들 몫이고요. 다음 sorting 알고리즘 할 때는 제가 어떻게 그렇게 추적을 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erge sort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split step이 있고요. 그 다음에 merge step이 있잖아요. divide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conquer고요. 그리고 combine, merge 하는 거니까 combine 하는 거죠. 근데 이 split 하는 동안에는 comparison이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Swapping도 전혀 일어나지 않아요. 그냥 split만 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그 시간을 그냥 constant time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비교하는 거하고 교환하는 일들이 일어나면 그 알고리즘을 big O log two of n이라고 설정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operation들이 일어나니까요. Split 하는 그 횟수는 log two of n입니다. 그렇지만 split 할 때 시간이 걸리는 건 아니거든요. 음, 시간이 물론 약간 걸리긴 하지만 그것을 constant time이라고 잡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merge step은요. 아까 트리를 보듯이 여러 개 있는 데서 두 개씩 merge 나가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또 merge하고 또 이런 식으로 merge하고 이런 식으로 merge 하잖아요. 트리처럼. 그런 거 마찬가지로 여기는 log two of n입니다. 우리가 split 할 때 log two of n으로 split 한 것처럼 merge 할 때도 log two of n으로 횟수만큼 merge 하는 거죠. 이 높이가 log two of n입니다. 사실. 또 merge 할 때 merge 하는 time complexity는 big O of n입니다. 그러니까 각 레벨마다 big O of n이 걸리고요. 이 높이의 개수가, 레벨의 개수가 n log two of n이에요. 그러니까 둘을 곱해야 merge sort의 time complexity가 나옵니다. 그림으로 그려놓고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problem size가 n이 있다 그러면 그것을 n over two로 나누잖아요. 그죠? 또 각 problem을 n over two로 나눠서 n over 포가 되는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게 몇 개 있나요? n개 있다는 겁니다. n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merge 할 때는 당연히 big O of n의 시간이 걸리죠. 근데 big O of n의 시간이 걸리는 것들이 몇 개가 있습니까? 이거를 카운트 해보니까 그 수가 log two of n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 레벨마다 merging 하는 time complexity는요, n이에요. n. 물론 constant가 앞에 있긴 하지만 big O of n입니다. 그 다음에 number of level은 이렇게 되는 거죠. log two of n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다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 가죠? 이런 거 우리 여러 번 했었으니까 좀 쉽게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거를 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여기 있습니다. T of n. 우리가 recurrence relation을 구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recurrence relation은 한 번 갈 때마다 merge 할 상태들이 반씩 줄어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T of n은 이분의 n이죠. 그럼 problem size가 반씩 줄어드는 건데. 근데 그게 두 개 있는 거죠. 왜냐하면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n개를 merge하는 시간이 걸립니다. n개를 merge하는 시간. 근데 뭐 사실 이렇게 constant가 하나 있긴 하지만 그건 무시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recurrence relation을 우리가 쓸 수 있습니다. 이거를 풀면 됩니다. 이런 형식을 갖다가 open form이라고 그러죠. Open form. 이걸 갖다가 closed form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계산하는 방법 전에도 한번 한 적이 있고요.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지금 telescoping을 이용하려고 하는 건데요. T of 이분의 n을 한번 구해보죠. 일 번식을 활용하면 구할 수 있죠. 투티에 n 대신 이분의 이분의 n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거만 달라진 거니까요. 여기 n 대신 이분의 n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은 플러스 이분의 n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t의 이분의 n은 요걸로 대체할 수 있죠. 요 값을 일 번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일 번식은 이렇게 되겠죠. 이에 그 다음에 이거를 전부 다 갖고 오면 되겠죠. 플러스 n이 되겠죠. 그럼 이걸 풀어서 쓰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t, 그 다음에 저 가로 안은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에 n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를 또 이분의 n에 곱하니까 여기는 n이 되겠죠. 플러스 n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t의 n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반복적으로 적용을 하면 우리가 이 형태를 볼 수가 있죠. 요거는 이의 삼 승 t의 이의 삼 승 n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n이 점점 하나씩 늘어나겠죠. 삼 엔. 근데 이거를 쭉 k번 적용을 하면요. 이의 k승이 됩니다. 그죠? 이의 k승 n 플러스 케이엔이 됩니다. 그럼 언젠가 우리는 계속 나가다 보면 여기 t에 일이 될 때가 있겠죠. 언젠가는요. 여기가 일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을 수 있죠. 이의 k승의 n은 일이 될 때가 있다. Base condition일 때요. 그러니까 우리가 let N equal 이렇게 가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러죠. N은 power of two라고. 그렇게 n은 power of two로 가정할 수 있습니다. 양쪽에다 로그를 취하면요. N은 log n이 되죠. 예를 들어서 log n은 k log two가 되잖아요. 근데 log two는 일이니까 k는 log n이 되죠. 전에 한번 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식이 나옵니다. 이렇게 식이 나오고요. 그래서 계산해 보니까 여기 이제 일이고요. N log 투 n. 사실 t of n은 이런 식이 나오는데 요거를 갖다가 Big O notation으로 표시하면요. Time complexity가 이렇게 되죠. 요거는 무시할 수 있잖아요. 그죠? 요게 더 큰 term이니까 high order니까 요거만 Big O notation에 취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erge sort의 time complexity는 big O n log two of n이 됩니다. 근데 보통 요거는 생략해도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computer science에서는 n log n 알고리즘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걸로 해서 merge sort가 마쳤는데요. Merge sort는 참 좋은 알고리즘입니다. 특별히 큰 데이터를 사용할 때 large data set을 sorting을 아주 잘 해내는 알고리즘입니다. 그리고 stable 하다 그랬죠? Relative ordering이 유지가 됩니다. 그걸 stable sort라고 하는데요. 다음 우리가 quick sort를 할 때 stable sort에 관한 설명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